오늘 내용은 좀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우리가 부위별로 통증을 느끼는 질환들도 있지만은 무작위적으로 전신에서도 이제 통증을 느끼는 질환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파킨슨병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파킨슨병을 진단하는 기준은 일단 첫 번째는 서동증이 있느냐 없느냐가 첫 번째 진단 기준이에요. 서동증이라는 거는 어, 행동이 예전하고는 다르게 뭔가 좀 어줍어져요. 그래서 단추를 끼는 것도 좀 상당히 어, 어려워지고요. 이제 걸음걸이를 출발을 할 때도 처음에 이제 걸음을 뛸 때 좀 시간이 한참 좀 걸리고 나서야 이제 걸음을 뛴다든지 이런 증상들도 생기고요. 그래서 검사를 할 때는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을 시켜봐요. 어, 손을 쥐었다 폈다를 일 분 동안 이제 시켜보는데 계속 쥐었다 폈다를 하는데 이 정상적인 사람들은 별로 속도의 차이가 없이 리드미컬하게 계속 할 수가 있는데 파킨슨병이 있는 분들은 이게 하다가 자꾸 속도가 좀 늦어져요. 뭐 이런 특징들도 보이고요. 손을 뒤집어서 계속 이렇게 하게 해보면은 정상적인 사람들은 거의 같은 자리를 리드미컬하게 하는데 이, 이 손 쪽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요 리듬이 약간씩 좀 이렇게 엇박이 난다든지 아니면 같은 자리를 두드리지 못하고 한다든지 이런 증상도 생기고요. 뭐 숫자 삼 자를 계속 써보게 합니다. 그러면은 어, 정상적인 사람들은 계속 같은 크기로 쓰는데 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삼 자가 점점 조그맣게 줄어들어요. 뭐 이런 특징들을 보면서 서동증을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되죠. 자, 서동증이 가장 기본적인 증상이고요. 그리고 나서 손떨림이나 아니면 강직이 있느냐, 이 둘 중에 한 증상만 나타나도 이제 파킨슨병을 강하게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손이 떨리면 다 혹시 무슨 중풍 아니야, 아니면 뇌 문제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수전증, 간단한 이제 수전증들도 많아요. 주된 차이는 이런 거예요. 수전증 환자들은 가만히 있을 때는 잘 안 떨어요. 근데 뭐를 집으려고 그러면 좀 떤다든지, 뭐 젓가락질 하려면 떤다든지, 어, 뭐 이렇게 소주잔을 잡으면 뭐 이렇게 떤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수전증이고요. 파킨슨 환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을 때 떨어요. 근데 뭘 하는 거는 정상적으로 잘 해요. 그래서 이분들을 검사를 할 때 일단 손을 한번 들고 눈을 감아보게 하는데, 일단 움직일 때 처음에는 잘 안 떨어요. 근데 이대로 가만히 있다 보면 한 십 초 정도 지나면서 조금씩 이렇게 흔들리기 시작하는 걸 보면서 어, 그런 증상들을 보면서 이제 파킨슨을 의심을 해보게 되죠. 강직감도 많이 나타나요. 팔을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들은 일단 수동적으로 쭉 피면은 그냥 잘 펴져요. 근데 이 파킨슨이 있는 환자들은 한 번씩 툭툭 걸립니다. 툭툭 걸리는데 마치 기아가 움직이듯이 단계별로 이렇게 걸리는 그런 강직감을 보이고요. 일단은 중풍이나 이런 게 있는 분들도 강직이 많이 찾아와요. 근데 강, 이런 중풍으로 인한 강직은 한번 쭉 피다가 한 번에 탁 걸리고는 또 그 다음에 서서히 펴지는 이런 특징들을 보이고, 어, 파킨슨 환자들은 마치 기아가 움직이듯이 단계별로 한 번씩 툭 걸렸다가 펴지고 이런 특징을 보일 때 우리가 이제 진단을 하게 되고요. 일단은 이런 증상이 관찰이 됐을 때 전조 증상을 경험을 했는지를 먼저 문진을 하게 돼요. 혹시 변비, 최근에 이제 몇 년 동안에 변비로 고생을 하셨는지, 냄새는, 냄새를 잘 못 맡지는 않는지, 혹은 입맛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는지, 뭐 잠자다가 수면 중에 이렇게 막 움직이고 활동하는 그런 게 있었는지, 그래서 그런 전조 증상을 경험을 했다 그러면은 의심을 해보게 되고요. 근데 파킨슨병하고 유사한 증상을 나타내는 다른 질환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파킨슨이라고 바로 진단을 하진 않고 어, 다른 유사 질환은 혹시 아닌지를 먼저 좀 충분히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상당히 많은 병들이 같은 어떤 그런 문제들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약인성 파킨슨 증후군이 있고요. 우리가 먹는 일반적으로 이제 병원에서 처방받아 먹는 약의 부작용으로 생기는 증상들이 있고, 뇌혈관장애성 파킨슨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머리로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생기는 파킨슨 유사 증후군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뒷목에 있는 근육들도 좀 많이 뭉쳐 있고, 아니면은 요 후두하고 경추 일 번 사이가 많이 좁아져 있는 경우에 생기는데, 그런 거는 기계적으로 좀 문제를 해결을 해주고 머리가 혈액 공급이 잘 되게 만들어주면은 쉽게 개선이 되고요. 약인성 파킨슨 증후군도 먹고 있는 약을 끊으면은 증상이 이제 완화가 되게 됩니다. 치료는 잘 되는 편이고요. 어, 파킨슨병을 유발하는 약물들 상당히 많아요. 특히 어, 정신신경병에 쓰이는 약물들이 상당히 어, 그런 부작용들을 많이 일으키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면제로 먹고 있는 그런 약물들도 어, 잘 일으킵니다. 혹은 어, 좀 이렇게 속이 울렁거리고 구토를 하는 항구토제 중에서 레보설프라이드라는 약물도 여러분들 아마 어, 위장약 드시는 분들 중에서 좀 많은 분들이 처방받는 약인데 그런 약들도 있고요. 어, 그 외에 도파민 분비를 좀 억제를 시키는 그런 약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그런 문제가 생기면 내가 먹고 있는 약들을 한번 정도 좀 잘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은 파킨슨병을 치료를 할 때 있어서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약물 치료예요. 그래서 도파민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파민 자체를 좀 투여를 해주거나 아니면 도파민이 오랫동안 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약, 보조적인 약물들을 투여를 하게 되고요. 어, 그 외에는 이제 어, 교육이에요. 교육이나 아니면 영양이나 운동들을 통해서 어, 좀 더 오랫동안 그런 활동들을 유지하게 만들고, 어, 말기에 가게 되면은 어, 어떤 외과적인 수술적인 요법이나 이런 거를 사용하게 되기도 합니다. 파킨슨병에 쓰는 약물들 상당히 많은 종류의 약물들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부족한 도파민 자체를 보충을 해주는 약물들도 있고요. 어, 도파민이 조금 더 오랫동안 작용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약물들도 있고요. 어, 도파민이 이제 분비가 되면 대사가 돼서 분해가 돼요. 그 분해되는 거를 좀 막아주는 어, 그런 약물들도 있고, 그 외에 이런 보조적인 약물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파킨슨병이 최초에 진단이 되고 나면은 어, 초기에는 그렇게 증상이 심하지는 않아요. 그럴 때 이제 어, 도파민을 처음에 투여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증상이 빠르게 개선이 돼요. 어, 그래서 어, 그거를 어, 허니문 기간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왜 우리 처음에 이제 결혼하면 처음에 되게 금술이 좋잖아요. 사이도 좋고, 그렇죠. 어, 그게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되나요? 한 일, 이 년 정도 지속이 되죠. 그래서 이 도파민 약물도 한 일, 이 년 사이에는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근데 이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그 효과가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추가적인 약물들을 한두 가지 더 처방을 하게 되고요. 어, 그러다가 한 오 년 정도 지나면은 이 약이 거의 이제 효과가 아, 좀 미진하게 되고요. 어, 그때쯤 되면은 여러 가지 이런 보조적인 치료들을 같이 하기 시작을 하고요.
한 십 년 정도 지나면은 이제는 이 약물이 거의 효과를 나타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환자들을 치료할 때 제일 중요한 건요, 얼마나 빨리 발견을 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그 기능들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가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최소한 아, 이 그 기능들, 도파민을 분비하는 기능들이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어, 초반부터 너무 이렇게 과하게 약을 쓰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아, 마지막에 가면은 이제 외과적인 수술을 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수술적인 요법은 전기 충격 장치를 이렇게 몸에다가 삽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주기적으로 뇌에 전기 자극을 주면서 그런 도파민 분비가 좀 지속되도록 하는 그런 수술적인 요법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파킨슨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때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먼저 문제를 하나 내볼 거예요. 여러분들의 뇌는 무엇에 쓰려고 있을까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 있, 있으신가요? 자, 내 뇌는 왜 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무엇일까요? 공부하려고 있을까요?
맨발로 들어가나 신발 신고 들어가나.
자, 우리 뇌는요, 어, 무언가를 학습하고 공부하려고 있는 게 아니고요, 어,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활동들을 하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학습하면서, 어, 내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있고요. 그래서 뇌를 활발하게 만드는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요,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내 몸의 미세한 동작들, 이런 동작들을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우리 뇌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활성화되고 자극을 받으면서 이 활력이 유지가 되게 돼 있고요. 근데 늘 똑같은 행동들, 반복적인 행동들을 하는 것보다는 어, 좀 다양한 행동들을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뇌를 활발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죠. 그래서 우리 왜 고도리 치면 이렇게 치매도 예방한다 그러면서 하시잖아요. 어, 실제로 손을 좀 많이 움직여주는 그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태극권을 하면은 이런 파킨슨병에 치료 효과가 있다는 그런 논문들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상당히 복잡한 여러 가지 동작들 몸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뭐 춤이나 무용 같은 거를 배우라는 그런 조언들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자전거를 열심히 타시는 분들이 파킨슨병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좀 더 지연이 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요? 아니죠. 몸을 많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게 우리 뇌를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요. 이런 분들이 이제 한의원에 오시게 되면은 일단은 몇 가지 이제 치료들을 해드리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전침이 상당히 효과적이라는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전침을 걸게 되면은 뇌의 혈류량이 이렇게 회복이 되면서 뇌의 특정 부위의 혈액 공급들을 훨씬 원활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어느 부위를 자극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뇌의 특정 부위들을 자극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파킨슨 환자들한테 전침을 걸어서 어, 계속 좀 뇌를 활발하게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치료 방법들을 쓰고 있고요. 어, 벌침이 효과적이라는 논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정 혈자리에 이 공독의 자극을 주게 되면은 이런 도파민의 어, 지속력이라든지 지속 시간을 상당히 좀 많이 개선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양약의 어떤 복용량을 조금 더 줄여줄 수 있다는 그런 결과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한약을 같이 보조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도파민 작용 기간들을 꽤 오랫동안, 훨씬 더 오랫동안 좀 늘려줄 수가 있다는 결과들도 많고요. 그래서 주로 쓰는 약물들은 뭐 천마나 당귀나 천궁이나 하수오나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이런 약물들이, 어, 그런데 좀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킨슨병이 어떤 건지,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파킨슨병은, 어, 완치가 되는 질환은 아니에요. 불행히도. 하지만은, 어, 꽤 오랫동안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꽤 오랫동안 좋은 컨디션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어, 옆에서 그리고 본인 스스로의 그런 노력이나 의지가 좀 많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어, 파킨슨병에 걸렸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어, 예, 적극적으로 좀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해나가시면은 내가 파킨슨병 환자임에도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어, 활발한 파킨슨병 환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날마다 알려드리는 이런 내용들이요, 여러분들 건강을 유지하고 함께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